콩아, 눈 먹어? 맛있어? <laughs> 와, 눈을 두 번이나 치웠는데도 너무 많은 눈이 쌓여 있습니다. 아, 2023년을 가면서 이렇게 고생을 시키나요? 가루도 신이 났습니다. 아, 또 한번 쓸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밤새 내린다면 내일 치우는 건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아, 눈 좀 열심히 치워보겠습니다. 와, 저 위에 고라니가 저를 빤히 보고 있습니다. 고라니인가? <laughs> 야, 너 뭐야? 아, 고라니가 맞구나. 와, 마당을. 콩아, 너 못 잡어. 야, 콩. 아이고, 또 꽂혔다. 자, 아주 열심히 눈을 쓸어냈습니다. 와, 지금 오던 눈이 비로 바뀌어서 내리고 있어요. 아, 밤새 아마 눈 위로 비가 내리면 새벽녘엔 딱딱하게 얼어버려서 도저히 아침에 쓸 수 없는 상태가 될 것 같아서, 이렇게 너무 많아서 군데군데 쌓아놓기도 하면서 눈을 치워냈습니다. 자, 들어오는 입구도 이렇게 열심히 쓸어주었고요. 아, 마당 넓은 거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. 오늘만 눈을 세 번이나 쓸었어요. 아유, 아마 내일까지도 눈 소식이나 비 소식이 있는 거 보면 한 번쯤 더 쓸어야 될 것 같지만 웬만하면 내일 오후까지 비로 쭉 내려서 이 눈을 좀 녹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들어가서 조금 쉴게요. 콩아, 갔어. 응? 갔어. <laughs> 없어, 그지? 집 뒤가 바로 산이라서 <laughs> 고라니도 쉬 내려옵니다. 자, 이제는 들어가 볼게요.